로마서에서 계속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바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것에 대해서 한결같습니다. 믿음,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일을 행하셨고 그 행하신 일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 일은 일을 하는데 우리 사람이 뭐 일조를 한 것도 없고 그렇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도와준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한 일은 그것을 믿음으로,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하나님이 구원하신 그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얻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구원받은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는 온 이방, 온 세계 사람들의 구원에 대해서 말을 했다면, 그러면 이제 질문이 이스라엘의 구원은 뭐냐는 것이죠. 그때 이제 바울이나 제자들이 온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되어 가니까 그 이방 전도에 대해서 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을 택하셨는데, 근데 왜 이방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말을 하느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생각을 하기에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바울이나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너 민족의 배반자냐, 네, 이런 식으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해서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가 백성이 되게 한 것인데 왜 이방에 나가서 이방 사람을 어, 구원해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고 얘기를 하냐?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니지 않냐? 그렇게 이제 몰아세우기도 하고 어, 여러 이제 음, 비방을 하기도 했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말을 합니다. 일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거 정말 거짓말 아닌데 나에게도 정말 큰 근심과 고통이 하나 있는데 그 진짜 성령께서 내일 통해서 증언하는데 나도 내 형제, 곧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그 안에 포함된 내 형제 및 골육과 친척을 위해서 내 저주를 받아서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난 그들의 구원을 사실은 나도 원한다. 그 말을 한 겁니다. 사실은 나도 그렇게 원한다. 바울이 얘기한 거예요. 모든 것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승리를 확신하고 끊어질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야기한 바울이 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질지라도 내 이스라엘의 구원을 얼마나 원하는지 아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 뭐 그런 걸 보면 바울의 진심을 살펴보면 바울은 정말 구원에 있어서 그래도 가장 먼저 구원받고 가장 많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이스라엘 민족, 그 안에 포함된 자기 가족 또 친족들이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 이스라엘은 어떤 민족이냐? 그 이스라엘은 정말 하나님께서 택하신 정말 너무 많은 은혜를 입은 민족이었어요. 사 절 오 절에 보면 그들은 즉 구원받기를 내가 그렇게 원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들인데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양자됨, 그러니까 데려다가 아들로 삼은 거죠. 양자됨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약속들, 그리고 그 말씀, 그 다음에 예배, 약속들이 있고, 그리고 그들을 거쳐간 조상들도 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었다. 그만큼 이스라엘은 큰 축복이었죠.
어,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게 너무 많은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민족이 받지 못한 뭐 하나님의 자녀된 영광, 약속, 말씀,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런 축복이 있는 것이죠. 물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축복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에, 에, 뭐 멸시하고 또 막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뭐 그걸 물, 물 마시듯 했지만은 어쨌든 하나님 그렇게 하신 거죠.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택하셨습니다. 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택하셨을까? 다른 민족도 굉장히 많은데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였죠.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신 이유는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은 자니라. 제일 불쌍해서 <laughs> 제일 불쌍해서 너희를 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을 알 수는 없지만 누군지 그냥 불쌍한 이스라엘이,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핵심은 그들이 굉장히 뭐 하나님 앞에 뛰어나고 잘하고 뭘 진짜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불쌍해요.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사랑의 동기가 되었죠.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다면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를 지키려고, 그러니까 조상에게 아, 아브라함부터 너희 민족을 통해서 내가 온 세계를 축복하리라 한 그거를 이제 이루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자랑은 오직 하나님인 거죠. 그러나 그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거를 잊어버리고 자기 신, 자기 민족의 뛰어남, 선, 우리만이 선민이다, 그런 쪽으로 이제 몰고 나갔죠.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했는데 어쨌든 왜 이방을 구원하시냐? 이방을 하나님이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그럼 원래 이스라엘을 택하여 백성 삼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뜻이 달라진 거냐?
그렇게 이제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요. 또 실제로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질문을 했고요. 그래서 육 절부터 하신 말씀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 진 것은 아니다. 근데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사실은 이스라엘이 아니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났다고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 보면 아브라함에게서 났다고 아브라함의 자녀가 다가 아니다. 그걸 말을 하며 오직 이삭으로 난 자라야만 아브라함의 자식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서 났다고 다 아브라함의 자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이삭으로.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제 육신으로 따지는 거죠. 그런 육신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 그러면 그 약속이 뭐냐? 명년 이때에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건 하나님의 약속이었고 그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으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시잖아요. 그죠? 이제 그 믿음이 이제 중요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축복하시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취소되었는가라고 묻는데 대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데 그렇다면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어떻게 약속을 지키시는가? 아브라함을 예로 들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약속된 이삭에게서 난 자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냐. 그런데 그런데 그 이삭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시리라는 것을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그러니까 믿음의 자손이에요. 믿음으로 이삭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은 어떤 자손이냐면 육신의 자손과 비교를 해서 이삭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자손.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진정한 자손은 누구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자손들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으로 그를 인하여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으면 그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육신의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자, 여기서 이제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신 것을 바라보고 믿는 자들이죠. 마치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고 그것을 믿고 바라본 자들이 구원을 얻은 것처럼. 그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죠. 믿음의 조상이다. 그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은 믿음이 있는 자들이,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행위에 기인한 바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로마서에서 계속 주장한 바가 믿음으로 된 것이고 행위가 아니라고 말을 한 것인데, 그래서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말씀해 보면 어, 내용이 그거예요. 기니까 내용이 뭐냐면 야곱이, 야곱과 아, 에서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야곱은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하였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오직 하나님의 택하심과 그를 믿음이 행위에 앞서서 이스라엘을 결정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로마서 십일 장에 가보면 여전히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어, 그래도 하나님의 긍휼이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 긍휼을 거두신 건 아니에요. 그러나 참 이스라엘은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제 야곱과 에서가 있는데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야곱을 택해서 이스라엘로 삼으셨거든요. 그게 어떻게 그들은 태어나서 무슨 행위를 하기 전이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위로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택함을 받는 것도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질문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하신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왜 누구는 택해서 복 주고 누구는 뭐 낳기도 전에 에서는 그렇게 하고, 그럼 하나님께 불의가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십사 절, 십오 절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입니다. 어떤 이유로 긍휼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야곱과 에서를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는 이제 이해할 수 없어요. 그거를 하나님이 미리 어떻게 보셨는지 이해는 못하지만은 분명한 건 불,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택함 받고 구원을 얻었느냐? 우리가 불쌍했다는 거예요. 다른 아무튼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불쌍히 여겨. 아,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 왜 나를 구원하시나? 아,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겼구나. 내가 불쌍한 사람이구나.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야곱을 택하시고 에서를 미워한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공평하다 못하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고 아예 선언을 해버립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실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신다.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음, 모세 자신도 그랬습니다. 모세도 수많은 아이들이 그 나일강에서 버려지며 버려지지 않았더라도 집에서 키우면서 발각되어서 죽임을 당했어요. 근데 모세는 그러지 않았죠. 그러다가 이제 발각될 즈음에 나일강에 이제 뛰었는데 그 나일강에서 어, 바로의 공주에게 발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살아남습니다. 왜 모세가 살아남았냐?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세를 긍휼히 여겨주신 것이죠. 그것은 사람의 행위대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그를 불쌍히 여기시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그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믿는 자를 의롭게 여기신다고 하나님께서 선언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불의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절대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하는 그런 시점인 것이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예를 듭니다. 바로를 예를 들죠. 십칠 절에 보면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내가 너를 세웠는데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서 전파되게 하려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러면서 이제 창세기 출애굽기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완악하게 하셨다. 그걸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그래서 십팔 절에 다시 말씀하시죠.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바로를 예를, 바로를 예를 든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로를 완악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온 세상에 나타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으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고 또 완악하기도 하신다는, 하고자 하시는 자, 이 하고자 하시는 자가 누구인지를 근데 우리는 이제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뜻을 사람들이 헤아릴 수 없는 거죠. 누구를 하나님이 하시고자 긍휼히 여기셨는가? 왜 그러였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기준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하나님은 태초부터 우리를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안에서 우리를 그렇게 택하시고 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질문이 또 계속 이어져요. 그러면 그렇다고 치고 그러면 사람이 잘못을 한 것은 그러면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지 않냐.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신 것이니까 사람한테 잘못을 물을 수 없지 않냐. 이런 질문을 합니다. 뭐 일리는 있어요. 그래서 십구 절에 그 얘기를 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 그러면 혹 네가 내게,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 죄를 묻느냐, 응? 허물을 하시느냐, 뭐 하나님 뜻을 누가 대적할 수 있다고, 하나님 뜻이 그래서 그렇게 된 건데.
이제 그런 질문을 했어요. 십팔, 십구 절에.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아주 세세한 질문보다는 그냥 이렇게 칼로 자르듯이 딱 잘라서 대답을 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할 수가 있겠느냐? 토기장이가 있는데 토기장이가 자기 필요에 따라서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만들 수 있고 또 하나는 이것저것 그냥 아무렇게나 쓸 수 있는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아, 이런 질문을 합니다. 아, 하나님이 주권에 대해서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음, 사람이 잘못했다고 처벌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그를 완악하게 하신 거 아니냐? 하나님이 했다면서 뭐 누가 그 뜻을 거스릴 수 있느냐? 우리에게는 잘못이 없지 않냐? 네, 이런 질문들을 하죠. 거기에 대한 대답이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우리는 지음을 받은 자다. 근데 이런 비슷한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거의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답을 해요. 욥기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이 계속 질문, 뭐, 뭐 한 사십 장에 걸쳐서 계속 친구들하고 토론하면서 질문을, 왜 고난을 받냐? 왜 의, 나는 의, 하나님께 범죄함이 없는데 내가 왜 그런 고난을 받냐? 나도 모르겠다. 어? 이럴 수 있느냐? 뭐 친구들은 네가 그래도 죄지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뭐 그래서 계속 옥신각신 질문을 하는데 마지막 하나님 대답이 그거잖아요. 음, 어, 욥아 하는 말씀이 네가 아느냐? 이게 하나님의 질문이었어요. 네가 아느냐? 네가 아느냐? 악어의 이, 이 턱이 왜 힘이 센지, 까마귀가 왜 새끼를 놓고 그걸 또 구부려 또 보살피는지, 네가 그런, 그런 이치를 네가 아느냐? 알거든 대답해봐라. 너는 모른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는 하나님에 대해서 모른다. 이게 이제 <laughs> 욥기서의 답이었죠. 그때 이제 욥이 회개하죠. 내가 누구기에 내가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하나님, 저는 무지한 자입니다. 저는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자인데 아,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어, 그렇죠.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의 한계를 인정할 수밖에 없, 없다는 대답이기도 하거니와 거기에는 하나님의 정말 오묘한 뜻이 있죠. 한 가지 분명한 건 정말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것을 만들 권한이 없겠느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여 그들을 이스라엘로 삼으신 하나님께 불의가 있겠느냐. 이제 이 마지막 이 퍼즐을 맞추려고 지금까지 그 이야기를 지금 로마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 우리도 포함됩니다. 그 이방인들을 구원해서 그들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께 불의가 있겠느냐? 그에게 허물할 것이 있겠는가? 하나님은 선하시며 선하신 하나님이 아니시냐? 이 속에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우리가 예수 믿고 그리고 구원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그것은 우리 행위에서 난 것도 아니고 우리의 그 어떠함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나를 사랑하여 주셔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구나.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처음부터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도 보면 너희가 믿었지만 그러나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는 놀라운 그의 은혜를 찬양할 수, 놀라운 그의 은혜에 대해서 감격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 믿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말씀의 취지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랬겠구나. 그렇지 않았다면 나는 구원받을 수 없었겠구나.
살아가면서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하나님의 은혜, 은혜를 칭송하고 내, 나, 내가 이렇게 지금 누리고 살아있는 모든 것이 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일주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을 하셔서 구원하신 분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일주일 동안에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정에 믿고 승리하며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